1에서 2번. 이야기를 듣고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1번.
한국에는 왜 오셨지요?
고용허가제로 일을 하러 왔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쪽에서 지문 등록해 주세요.
1번.
한국에는 왜 오셨지요?
고용허가제로 일을 하러 왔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쪽에서 지문 등록해 주세요.
2번.
한국에 가면 바로 일을해요?
아니요. 일하기 전에 한국어도 공부하고 업무도 배워요. 2번.
한국에 가면 바로 일을해요?
아니요. 일하기 전에 한국어도 공부하고 업무도 배워요. 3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여권 유효기간이 남았어요? 여권 유효기간이 남았어요? 4에서 5번. 하나의 이야기를 듣고 두 개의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외국인 등록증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네, 신청서하고 여권, 증명사진, 사업자 등록증 사본 주세요.
외국인 등록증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네, 신청서하고 여권, 증명사진, 사업자 등록증 사본 주세요.